얘들아, 갈 준비 됐어?
물론이지. 멋진 계획이야. 근데 어디 가는 거야?
그게...
발레 보러 가잖아. 발레 보러 간다.
너 엄청 신나 보인다.
신나 보여? 내 인생 최고의 날이야. 가족들 다 같이 발레를 보러 가니까 너만 빼고. 아파. 가엾어라. 근데 엄마 아빠가 돌봐주실 거야. 우리가 다녀와서 다 말해줄게.
기운내.
발레 보러 간다. 우, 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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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 아파.
그래, 심심할 거야. 그래도 집에서 푹 쉬어야 빨리 낫지. 게다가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
긁으면 안 돼.
너 최고의 약이 뭔지 알아? 나랑 노는 거야. 재밌는 걸 찾아보자.
이제 갈까? 왜?
그게 너 얼굴에 뭐가 좀 난 것 같아.
아니야, 물감이 묻었을 거야. 근데 가려워, 가렵다고. 아파. 이건 비극이야. 발레를 보러 못 가잖아.
아니, 꼭 그런 것만은 아니야. 누난 원래 튀는 걸 좋아하는데 지금 딱 튀잖아. 얼굴에 무늬가 생겼어.
이 얼굴로는 발레 보러 못 가.
그래, 바로 그거야. 마르피, 힘내. 얼마든지 재밌게 놀 수 있어. 놀이 시간이야. 판다 가방 출동! 치마, 튀튀. 모두 발끝으로 걸어. 발레를 하자.
저기 있잖아. 나 수두에 걸렸는데?
<laughs> 그게 아니라 네가 발레를 보러 못 가면 발레단을 초대하면 돼. 클레오의 국립발레단에 잘 오셨습니다. 미안. 클레오와 쿠퀸의 국립발레단입니다.
언니, 큰 오빠, 작은 오빠, 나도 튀튀를 입었어. 예쁘다.
그래, 정말 예쁘다.
와, 정말 근사하다. 근데 넌 무대를 만드는 게 어때?
그래, 누군가는 해야 하는 거지. 이런, 난 춤이 엄청 추고 싶었는데 말이야. 좋았어.
그럼 우리는 다 같이 춤을 추자.
하나, 둘, 플리에.
신난다!
고개 발레잖아. 대단해. <laughs>
우와,
와, 거꾸로 뒤집힌 데이지 꽃 같아. 넌 춤추면 안 되겠다. 하지만 이 공연의 주인공은 네가 될 거야. 네가 바로 진행자거든. 자, 그럼 연습해볼까?
앉아. 맨 앞줄에 앉았다. 핑퐁하고 라무나 바로 옆이야. 완성이다. 오늘은 어떤 공연을 하나요, 쿠퀸? 호수? 이건 백조. 백조의 호수구나.
<clears throat> 공연이 곧 시작합니다.
아... 브라보, 브라보. <laughs> 우와, 멋져. 브라보, 브라보.
지금이야, 얼른!
왜 그래? 뭐 하는 건데?
가족하고 함께 발레하고 싶지 않아? 자, 우리 같이 하는 거야.
다들 정말 대단해. 세상에서 제일 멋진 언니, 오빠, 동생들이야. 이런 맙소사.
우린 소가 아니라 어린이야.
봐, 보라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가려워. 간지러.
전부 다 수두에 걸렸네. 근데 그거 알아? 나 새로 장래희망이 생겼어. 바로 발레리나야.